다음 니스 테러 속보입니다. 프랑스 정부는 테러범이 이슬람 무장 세력 IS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 주변 인물 7명을 체포해 조사 중입니다. 니스는 추모 분위기 속에 서서히 안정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니스에서 배재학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프랑스 정부는 테러범 31살 브렐이 이슬람 급진 세력 IS와 연계했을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Et il semble qu'il se soit radicalisé très rapidement. En tous les cas, ce sont les premiers éléments qui apparaissent à travers les témoignages de son entourage.
또 이번 테러는 새로운 형태의 공격이라면서 테러 대처가 지극히 어렵게 됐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프랑스 사법당국은 범인의 주변 인물 2명을 추가로 체포했습니다. 지금까지 체포한 관련 인물 7명을 상대로 IS와 연계됐는지 공범이 있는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14일 밤 84명의 무고한 생명을 앗아간 현장입니다. 지금도 당시에 처참했던 상황을 말해주는 흔적들이 여기저기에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희생자 중에는 4살 꼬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고하게 숨져간 어린이 10명의 희생에 많은 사람들은 슬픔에 젖어 있습니다.
Et ce qui fait le plus mal, c'est les petites peluches. Ça fait mal les peluches, hein.
Il ne faut pas se laisser abattre. C'est ce que veulent les terroristes, hein, donc il faut vraiment avoir du courage.
휴가철을 맞아 세계 각지에서 관광객이 몰려오는 니스는 슬픔을 안은 채 서서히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니스에서 SBS 배재학입니다.